자, 스테고사우루스 나왔습니다. 자, 서로 지금 메가셀론이 어 가스백 기수 낚였어요? 아, 방심하고 있던 가스백 기수 바로 낚여버렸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이거 기절시킬 수 있었는데 어 떨어뜨렸나요? 지금? 떨어진 건지 떨어뜨렸는지. 아, 죽고 맙니다. 가스백 기수 아쉽습니다. 너무 기절시켜서 감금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지금 스테고가 가려고 하는데 메가셀론으로 총알 빠지는 걸 막고 번개로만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뚜두두둑 소리가 계속 지짐이 맞는 것 같거든요. 자, 빨간색! 빨간팀 와서 아, 포탑을 깼습니다. 지금 몇 대 깼나요? 한 대, 두 대 남았죠? 아, 많이 깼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대 깼거든요. 자, 캐찰! 캐찰 스테고 낚았어요. 아, 좋습, 어, 아, 지금 이게 금, 이게 제 생각에는 경사로를 두 개나 내려갖고 지금 낚였다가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경사로 하나 깨야 돼요. 이거 캐찰 지금 빌드 잘못했어요. 지금 하나 깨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무슨 빌드인지 모르겠는데. 아, 그리핀 와서 낚다가 죽고 맙니다. 아, 가스백 낚아서 잘 갑니다. 가스백 낚아서 어디까지 데리고 가나요? 전초까지 아예 그냥 데리고 가는 모습. 아, 좋습니다. Y존과 테크 포탑을 계속 전진시키는 보라팀입니다. 여기 지금 지켜내야 되거든요, 보라팀. 이쪽 밀리면 또 골치 아파집니다. 테크 이제 발전기가 설치된 것 같아요, 근처에. 그럼 위쪽에 이제 화력도 강력해지겠죠. 아, 지금 위쪽에 빨간 팀 부족이 많이 전진했거든요. 마나가르마 런을 계속하면서 조금씩 포탑도 깎아내, 포탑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보라팀. 스테고 총알 빼기 시작했죠? 사거리 조절을 하던가 어떠한 스테고를 죽일 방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빨간팀. 자, 바로 그냥 사거리를 줄여버리네요. 총알이 빠질 것 같으니까. 총알이 빠지니까 바로 사거리 조절에 들어가는 빨간팀이에요.
아, 지금 delete user 지금 클로즈업 해달라 그랬는데요. 이거 맞나요? 자, 깨고 발전기 못 깨고 죽었죠. 네, 클로즈업 해드리겠습니다. 소원대로. 자, 죽어버리는 delete user. 야, 아, 죽어버렸어요. 발전기 못 깼거든요, 이거. 테크 발전기 만피입니다. 오, 진입합니다, 지금. 야, 라인업까지 세워서 테크. 그 사이에 빨간 팀 기가노토 그리고 테크렉스 파라케를 앞세워 진입하지만, 아, 파라케가 몸이 너무 약해요, 지금. 화력이 너무 셉니다. 포탑 화력이. 이거 죽을 것 같거든요. 위험해요. 피가 안 나는데요? 왜 이렇게 튼튼하죠, 파라케? 파라케 뭐 이렇게 튼튼하죠? 피가 조금 나고 있습니다, 지금. 테크렉스 뭔가 해줘야 되거든요. 테크렉스가 바닥만 쓰고 있는데요. 이거 위치를 왜 못 잡고 있죠? 반전렉인가요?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앞에 뭐가 있는 걸까요? 반전에서는 좀 이상해 보이는데, 아, 파랗게 죽었어요. 자, 지금 이쪽으로 빠진 테크렉스. 아, 테크 포탑은 아쉽게도 한 개도 깨지 못했고요. 아쉽습니다. 자, 이거 중앙으로 밀고 들어갈 게 아니라 가생이부터 밀고 들어갔으면 훨씬 나았을 것 같거든요. 가생이에서 파라케가 몸을 받쳐주고 테크렉스가 우크, 우측에 있는 포탑의 데미지를 방금 받아가지고 좀 데미지를 못 넣은 것 같았는데, 우측에서 가생이부터 밀고 나갔으면은 조금 더 쉽게 밀고 나갈 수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빨간 팀, 아직 빨간 팀은 엄청 잘하고 있거든요, 방어 지금. 아, 데저트 타이탄은 김건우 물건 비틀즈 사이즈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자, 빨간 팀 차라리 테크 스테고 두 마리로 꼬리로 빼주면서 테크 렉스로 쏴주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거든요. 자, 빨간 팀 기가노토만 타서는 다가가기 힘듭니다. 아, 뒤쪽에서는 포트나이트를 계속 짓고 있었네요. 어느샌가. 여기 앞쪽에 터렛이 있어가지고 뒤쪽에는 지을 필요가, 설마 공룡을 올리려고 그러는 건가요?
아, 딜리트 유저 지금 여기 숨어있거든요. 얍, 여기 숨어있습니다. 테크렉스 머리 돌아가는데요 지금. 아, 도망갔어요. 지금 딜리트 유저 위치를 발각되고 지금 도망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각자 부족원들은 뭐라고 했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유티라누스 기수 빨간팀, 자, 터렛 설치하는 빨간팀 부족원, 앞쪽에서 훅제비를 하려고 있는 보라팀 부족원, 자, 침대방에서 잠을 자고 있는 얍. 네, 퍼즐러 자고 있죠 지금. 자, 빨간팀에서 포탑을 설치하고 있는 빨간팀 부족원. 자, 바실로도 나왔죠? 아, 지금 바실로로 기수 두 마, 두 명 잡았나요? 와, 대단합니다. 바실로 지금 바실로에 나온 독 때문에 당황했어요. 지금 빨간팀 밀려납니다. 바실로의 독 때문에. 이렇게 앞쪽을 내주나요? 바실로 때문에. 어, 바실로 한 마리가 지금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실리스크나 바실로나요. 그냥 대충 말하면 알아들으세요, 김뚜뚜님. 바실리스크의 독 때문에 지금 밀려나고 있습니다, 빨간팀. 어, 스테고가 빠지면서 바실리스크 위험해졌죠? 어, 그래도 지금 포-, 어, 바실리스크 계속해서 독을 쏩니다. 거리 닿나요? 안 닿을 것 같은데요? 어, 닿네요. 이게 엄청난 거리인데 닿습니다. 자, 피 많이 나거든요. 이거 안장의 방어력을 무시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바실리스크. 자, 얍 또 올라왔죠? 발전기 깰라고 올라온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미 알고 있죠. 이거는 제가 보여주기 전에 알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보여주기 전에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제 탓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 야, 이걸 이렇게 죽고 맙니다. 아. 용꼬마 같이 뛰었는데요. 발전기까지 뛰었습니다. 씨포 하나? 하나만 터뜨리고, 아, 이걸 이렇게 실패하네요. 아니, 이건 제가 비춰서 안 게 아니라 미, 이미 알고 있었다거든요. 빨간 팀 부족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자, 계속 저격으로 서로 견제해주는 두 부족입니다. 두 팀, 아, 파랗게 한 마리 더 갖고 왔는데, 아, 바실리스크 때문에 쉽셀이 전진을 못합니다. 바실리스크 한 마리가 엄청난 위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아, 바실리스크가 나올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이게 무슨 일이죠? 우주신님 자기한테 셀프로 쏘면서 죽은 것 같거든요. 같은 팀 한 명 더 죽... 아, 지금 우주신님이 쏴서 죽인 게 아니라 씨씨 선수가 자기에게 쏴서 죽었네요. 자, 파랗게 들어옵니다. 자, 외곽으로 붙었죠, 지금? 외곽으로 붙었어요. 테크렉스. 테크 토대 깨고 있으면 테크 토대가 아니라 테크 포탑을 때려줘야죠, 지금. 파랗게 이거 밟고 있을 게 아니라 지금 사이드에 벌려줘야 됩니다. 테크렉스가 총을 쏠 수 있게끔. 자, 하나 깼어요. 지금 잘 깨고 있습니다. 자, 테크렉스 포탑 쏴줘야죠. 지금 잘 쏘고 있거든요. 잘해주고, 자, 리퍼 등장! 아, 떨어졌어요. 파랗게 리퍼. 지금 김건우 아니 파랗게 두 마리 밀쳐냈습니다. 렉스까지, 렉스까지, 렉스까지 밀쳐내나요? 어, 렉스까지 떨어지나요? 어, 렉스, 아, 위에 걸치면서. 야, 김건우 아님 이거를 캐리해내네요. 김건우 아님. 어, 파랗게 두 마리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어디 사망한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이거 언제 죽어 있었나요?